꼬미야, 그러지 마.
까꿍.
봐봐, 일어나. 나 닮았대. 나 닮아서 데리고 온 거야. 얘가 하운드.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예요. 힘들어해. 일단 갖다 놓을게. 애기 스트레스 받겠다. 사냥개라고? 아니야. 조금 있으면 덩치가 민영이 두 번만 해진다고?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? 물어보니까 생각보다 작다던데 한 키보드만 하나? 키보드보다 조금 더 큰가? 하운드 크면 엘린보다 커진다고요? 아니, 거짓말하지 마요. 저 애기 안 큰다 그래서 아파트에 키우려고 갖고 왔는데 거짓말. 진돗개 빤친다고? 작을 거랬는데 나한테? 어머 어머 어떡하니? 똥 막 사람만큼 싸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설마 아니겠지. 이 정도 크겠지, 이 정도. 되게 작네, 이게. 이거 너무 예쁘잖아. 어휴, 진짜 예쁘다. 아, 불독은 우리 꼬미 때문에 안 돼요. 우리 꼬미 때문에, 꼬미랑 맞춰서 그 애기 분양해 왔는데, 애기가 많이 큰 데서 지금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. 아, 이렇게 겁나 높다고? 아씨. 아, 어떻게 고민. 하여튼 제가 오늘 말티보러 갔다가 그렇게 됐어요. 우리 그, 누구지? 그 친구 데리고 오게 됐어요. 진짜. 이거 뭐야. 얘예요, 얘. 이만큼 클 것 같아요. 이만큼. 너무 예쁘죠? 제가 책임감이 없지 않습니다. 끝까지 책임을 지기 때문에 데리고 온 거지.